예수님께서는 물이 변하여 포도주를 만드실 때 예수 명령을 하세요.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예수님은 물을 채우라고 했어요. 어느 만큼 채우란 말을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말씀 보니 아귀까지 채우는 겁니다. 반만 채워도 됩니다. 칠십 퍼센트만 채워도 됩니다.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순종하겠습니다 하면서 적당히 순종해도 순종하는 것이겠죠. 그러나 이제는 우리는 적당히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내가 최선을 다해서 순종하겠습니다. 아귀까지 순종하겠습니다. 이제는 하나님 나에게 준 메시지가 있잖아요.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준 메시지가 여러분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부분에 있어서는 적당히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나는 적극적으로 적극적으로 나의 약함이 이제는 죄가 되지 않도록, 나의 약함이 악이 되지 않도록, 나의 약함이 하늘의 문을 막지 않도록 이제 적극적으로 순종해 보겠습니다. 오스왈드 챔버스, 그도 순종에 관한 말을 합니다. 순종은 내 몫이지 하나님의 몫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성품까지 만들지는 않으십니다. 우리는 우리의 몸과 두뇌를 저 복종시켜 하나님의 은혜의 강력한 적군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은혜의 강력한 아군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는 내 온몸, 내 영혼, 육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는 순종할 수 있는 은혜가 충만하게 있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순종하기 원합니다. 찰스 스펄전 목사님은 이런 말로 조금은 직설적인 표현을 합니다. 그가 너희에게 무엇라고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너희 의견을 가지고 아뢰지 말아라. 그를 떠밀려고 하지도 말아라. 종용하지도 말아라. 그는 우리가 아는 것보다 더 잘 아신다. 뒤로 물러서라. 그리고 그가 말씀하시기까지 기다리라. 그러한 다음에 그가 하시는 말 한마디에 신속하게 대응하여 순종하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떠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그 은혜 아래 압도당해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 이래서 안 됩니다. 하나님, 저는 지금 그런 상황이 아닙니다. 아직 상황이 안 됐습니다. 준비가 안 됐습니다. 아직 저는 연약합니다. 여러 가지 여러 수백 수천 가지 이유를 대어도 그 은혜 앞에서는 이제는 다소곳하게 순종으로 나아가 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순종을 요구하실 때는 축복을 쏟아붓기 위하여서 내가 정말 너를 축복해주기 원한다. 그 축복해주고 싶어하는 하나님의 그 애절함을 느끼시기 바랍니다.